네, 타워에서 내려와서 광장의 분수를 지나 저쪽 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계속 보수하는군요. 참 독특해. 여기 다 그렸어요. 여기 창문도 없어. 다 그린 거예요, 그린 거. 다시 한번 이렇게 구조도가 있죠? 중간중간 샵이 있어요.
Oh, it's okay. Thank you.
<laughs> 진짜 여기도 다 그렸어. 생각해보세요. 이 무늬가 없으면 그냥, 그냥 벽이거든? 야, 아, 제 생각에 체스키 크룸로프 사람들은 굉장히 가성비를 추구하는 동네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저렴하게 아, 여기에 뭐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있는 것 같은데요. 하하, 여기도 카페겠지? 그러면서 동시에 아, 음, 이렇게 보는 풍경도 괜찮네.
위에 올라가면 정원이 하나 있다 그래요. 구글맵에 있기를. <laughs> 아, 토요일날 원래 여기 오기로 했었는데 비가 와서 제가 급하게 새벽에 그날 버스를 예약 취소하고, 예, 화요일날 해가 뜨길래 어, 일정을 미뤘습니다. 근데 오늘 오길 잘했네요. 오늘 막 춥지도 덥지도 않고 상쾌한 날입니다. 자메츠카 정원, 네, 여기로 가고 있어요. 아, 슬슬 힘들다. 오호, 자메츠카. 아, The Castle Garden. 네, 성의 정원을 이야기하는. 어우. 아, 저보다 오히려 카메라가 담아내는 영상이 더 낫겠는데요. 아, 삼 미터 봉을 가져올 걸 그랬다. 좀 귀찮아서 안 갖고 왔는데. 아, 이건 저도 안 보이는 풍경이라 위에서 보는 건. 아, 아, 올라오는 건 조금 힘들었는데 좋은데요? 가능한 높이 찍겠습니다. 이렇게 걷자니, 아, 그 포츠담, 아, 포츠담 가서 그 상수시, 아, 성, 상수시성, 상수시성 그 앞에 있는, 아, 아 그리고 그, 아, 올드 팰리스 앞에서 찍었던 게 생각나네요. 아, 그게 지난주인데. <laughs> 딱 일주일 전. 지난주 화요일날 포츠담에 갔었거든요. 지금 화요일이니까.
오늘이 이번 보름간의 여행 일정의 마지막 일정이에요. 내일 저녁 비행기 때문에 어, 낮에 또 시간을 갖겠지만 공식적인 여행 일정으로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아, 좋네요. 동네에 이런 공원이 있어도 좋겠는데 왕실 정원인 거잖아요. 아, 이런 데서 식사했어도 좋았겠다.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먹었을까? 맛있게 먹긴 했지만, 아, 또 분위기가 주는 즐거움이 있는데 말입니다. 네, 우리들이 엄청 아, 밤이면 여기 또 조명을 켜나 봅니다. 야경이 멋지겠네. 에, 안 지나간 골목으로 좀 지나가 볼게요. 아, 또 이런 view가 있구나. 아, 이거를 생각 못했네요. 왔어야 했네. 아, 이렇게 밑으로 지나갈 수 있게 됐군요.
이제 돌아서 가보죠. 뭐 돌아서 저 뒤쪽에 있는 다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물이 막 맑진 않아요. 그래도 시원스럽게 흘러내리니까 어, 그 소리가 기분 좋습니다. 산책하기 좋은데요? 물소리가 끝나가는 지점이라 이제 곧 조용해질 것 같습니다. 아, 평화롭고 좋네요.
제가 해외여행 나와서 이 주나 삼 주 정도 지나면 한국이 슬슬 그리워지거든요. 아, 근데 이번엔 별로 그러진 않네요. 아, 프라하에 한인들이 좀 많이 보여서 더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체스키에 와보니 프라하에서보다도 더 많은, 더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영국의 런던도 갔었고 스웨덴에서도 조금, 어, 지냈었고 했는데, 사실, 아, 이번처럼 이렇게 여행으로 훅 나온 거랑 좀 달라서 뭐 유럽 여행을 한다 이러면서 나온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아, 뭐 유럽 나와보니 좋습니다. 아, 근데 한편엔 또 뭐 체질상 동남아나 이런 데가 또 친근하고 그냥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유럽의 멋진 건축들, 뭐 제품들 보는 즐거움, 또 유럽 감성 다 좋은데, 아, 글쎄요, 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또 그리워지겠죠?